확인 오 번 볼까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비가 십 대 삼이고 넓이가 백이십인 직사각형이래요. 그죠?
네.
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네. 그죠?
네.
십 대 삼이면 가로 세로니까 대충 그냥 할게. 여기가 십일 대 이게 삼이잖아요. 십 대 삼이니까 비율이니까 십 엑스 대 삼 엑스 이렇게 써야 되겠죠. 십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가 아니니까.
네.
그래서 넓이가 백이십이잖아요. 그럼 두 개 곱하면 얼마겠어요?
백이십.
백이십이겠죠. 십 엑스 곱하기 삼 엑스 이렇게 하면 백이십 이렇게. 맞죠?
네.
그러면은 삼십 엑스 제곱은 백이십이네요. 그죠?
사.
그럼 삼십 넣으면 사네요. 그죠? x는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이지만 길이니까 x는 뭐야?
이.
이가 되겠네요. 뭘 물어봤어요?
X 가로 가로
가로의 길이죠. x가 이면 여기 얼마예요?
이십.
어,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이십이 정답이에요. 세로의 길이가 얼마예요?
세로의 길이가
육이죠? 이를 곱하니까. 만약 세로 길이 구하라면 이렇게 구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네.
음.